하늘에 구름이 가득합니다. 서울에서 구리역까지 전철로 7분 가깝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가볍지 않습니다. 여기는 구리전통시장입니다. 시니어 시사톡톡입니다. 전통시장 이야기 끝까지 함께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1960년대 후반부터 이어진 시장. 1977년 공식 등록, 구리시 중심에 있는 유일한 전통시장입니다. 점포수 약 393곳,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먹거리까지 없는 게 없는 시장입니다. 원래라면 사람이 많아야 할 시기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걸음이 뜸합니다. 이곳에서 30년 넘게 방앗간을 운영한 사장님, 올해처럼 장사 안 되는 해는 처음이에요. 설 대목인데도 떡이 안 팔립니다.
10,000원이요.
안녕하세요.
설이면 집집마다 떡국을 끓여 먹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니, 올해는 좀 어떠세요? 장사가?
아, 올해 형편없죠?
예. 그래요?
예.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요?
예.
아, 그래도 조금 기본적으로 많이 나가잖아요.
이거, 이 떡이요?
예. <laughs>
<laughs> 그게 많이 나가지는 않아요.
그래요?
예.
아, 떡도 또 이게 대목 저걸 받네요.
예. 벌써 시장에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요? 아, 어떻게 해요? <laughs> 또,
그래도 뭐 조건에 따라가야지 어떻게.
이건 얼마씩인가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 뒤에 것은요?
5,000원이요.
5,000원.
예.
여기서 오래 하셨죠?
예. 한 30년 넘게
30년. 아, 30년 넘게 하시니까 장사가 올해가 그래도 다른 때 비해서 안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작년에나 올해나 계속.
그래요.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나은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좀 나아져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시장이 어려운 이유는 단순히 날씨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가, 경기 침체, 소비 위축, 설 민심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만두 빚는 손 만두 청년 가게. 올해 장사를 묻자 사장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맞네, 그러면. 알았어.
어서 오세요, 언니. 예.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예.
뭐 드려요? 파이팅 하세요.
아이, 고맙습니다.
그래, 우리 만두.
작년보다는 좀 어떠세요? 올해 장사가?
나는 워낙 단골이 많아서
아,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저기 하지 않아.
다른 데 장사하는 분들은? 다른 분들은 몰라요?
아유,
힘들죠, 다들. 그렇죠.
많이 힘들지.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이렇게 찍고 다니시네.
예.
뭐, 텔레비에 나오는 거예요?
유튜브.
유튜브에?
예, 예.
아, 유튜브에 나오네.
예.
하나 샀어? 두 개?
두 개.
두 개. 저기 끝에 있는 언니는 하나.
이거 별로노만?
하나라. 고기를 신경 썼어요. 엄마 섭하지 않을 거야.
자주 오세요?
네.
찾으시러 자주 오세요?
네. 네.
아, 맛있는 모양이네. 단골집 모양이네.
맛있어요.
맛집인갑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동태전, 메밀전, 김치전, 꼬치전. 설 대목이라 다른 가게보다 바쁩니다. 올해는 어떠신지 묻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올해는 좀 잘 팔리는가요, 전이? 작년에 비해서 좀 덜 나가죠?
이 집은 잘 나가는 편이에요. 다 손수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손으로 다 직접 하시니까. 아이고. 이제 명절이라서 이제 바빠지시겠네.
지금도 바빠요.
지금도 바빠요? 예약 많이 들어오죠? 아, 예약. 여기로 전화하면 되는가요? 이거 뭐예요?
여기는 저기
아, 은행. 아, 은행이구나. 우리 구독자 중에도 또 전화번호 또 가르쳐달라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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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말씀.
이런 시장 이야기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핫바 장사손이 빠른 사장님. 올해 장사는 어떠신지 여쭤봅니다.
<clears throat> 예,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작년에 비해서 장사가 좀 어떠세요? 올해는?
비슷해?
비슷해요? 경기들이 안 좋아가지고 다들 뭐 장사 안 된다고 그러길래. 다행이네요, 그래도.
명절 때도 많이 나가는 품목이죠?
뭐 간식거리니까 명절 때는.
아, 평상시에 많이 나가는 거죠?
사람이 많으니까.
예. 크다. 이건 생선 어묵입니까?
예.
맛있게 생겼다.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명절에 기대지 않아도 버티는 장사도 있습니다.
자,
다양한 반찬들 사이로 가마솥 육개장, 선지해장국,
저기 한번 갔다 오고 나서 하자.
1kg에 네, 맛있어요.
익었어요. 너무 익으면 안 돼요.
너무 많이 안 익어요.
예.
옛날 방식 그대로 지나가던 사람들도 발길을 멈춥니다.
나 지금 이거 네모난 가방 한번 사서.
안녕하세요. <laughs> 좀 찍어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청년분이 이거 파는 건 처음 보네. <laughs> 예. 올해는 장사 좀 어떠세요? 작년에 비해서?
저도 알바라서
아, 알바라서 <laughs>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세요. <laughs>
여자는 안 받아. 여자만 받는데 남자 안 받아.
선물로 많이 나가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십시오.
안녕하세요.
짧지만 가장 많은 말이 담긴 답입니다. 비가 올지 눈이 올지 모르는 하루, 구리 전통시장은 오늘도 자리를 지킵니다. 사람은 줄었지만 삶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 시장의 하루가 지금 우리 민생입니다.